박수 치세요. 우리는 함께 즐기면서 함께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방송은 국민의 계몽 방송입니다.
아, 좋네요.
계몽, 꿈을 안겨주고 정직을 안겨드리고 기쁨을 주고 웃음꽃을 만발시켜주는 웃음꽃 재배자입니다.
그리고, 아,
우리 이게 즐거운 나의 집입니다.
예.
우리 즐겁게 살아봅시다.
아, 아, 즐거운 나의 집.
네.
아, 오늘 좀 춥네요.
날씨가 추워도 항상 남자는 근엄하고 엄숙하고 넘치는 카리스마, 즐기면 추위도 도망갑니다.
예, 아, 예, 예. 오늘 여기는 성정 선생님이 집이죠.
그렇습니다.
집 어디죠, 여기가 정확하게?
아, 전남 순천시 저 외곽에 있는 외서면이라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우리 시골까지 와서 왜 우리의 즐거운 집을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 아주 시골. 풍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오면서 보니까 정말 앞에는 내천이 흐르고 뒤에는 촥
병풍 같은 산맥이 쫙 줄지고, 그게 바로 배산임수라.
병풍 같은 산맥이 딱 둘러쳐져 있고 너무 풍경가, 예. 배산임수, 예, 정말 딱, 예, 여기 명당 자리에 터를,
네, 배산임, 배산임수. 제가 어렸을 때서부터 여기서 태어나서 살아왔던 우리의 집입니다.
네, 아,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성장하고 자랐던 것.
순천 외서면.
네. 예, 고향은 차차차차. 이제 지금 차차차차 또, 어, 안내해드리고 홍보하겠습니다.
예, 근데 예, 예. 예, 오늘 즐거운 나의 집 노래로 갖고 왔는데 무슨 할, 하실 말씀은?
네, 그래서 이제 즐거운 나의 집에서 제가 군자로 태어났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군자로 태어났는데 전번 노, 저 방송 군자 삼락을 했었잖아요.
<laughs> 음. 예, 예, 예.
그 군자로서 세 가지의 기쁨, 즐거움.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군자의 삼변.
예, 예. 삼변요?
예, 예. 그 세 가지가 변해야 된다. 살아가면서 에, 변한다. 근데 그러니까 학식과 덕망을 갖춘 사람이 세 가지가 다른 모습이 변해야, 세 가지의 다른 모습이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첫째는
네.
멀리서 봤을 때, 원시, 멀리서 봤을 때 근엄한 모습이 또 중요하다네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저의 느낌은 걸음걸이라든지 이 자세라든지 근엄하고 포스 있게 아, 그러니까 넘치는 카리스마로 딱 다니면서 그러한 모습이 보여주는 것이 군자의 삼변에 하나 보인답니다.
좀, 어, 아.
예.
그러면 그 모습을, 모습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 박식 선생도 그죠? 이제 그 조금 자세를 좀 바르게 하고 자세에서 바른 자세에서 바른 마음이 나온다고 하지 않으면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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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자의 모습을 갖춰라.
그러니까 어깨에 힘 주는 자체가 아니고 에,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하면서 포즈를 취하는 모습이 보였으면 괜찮.
아, 그게 첫 번째. 아하, 예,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 양반 모습 봤잖아요.
예.
양반들. 그런데 제가 박식 선생에게 한마디 충고 말씀드리면 어, 엉덩이를 빼고 어깨를 움츠리면서 앞을 보고 철삭철삭 걷지 말고 반듯한 자세, 일자 자세로 걸었으면 그게 군자의 모습 일자예요.
아, 이거 저거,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멀리서 봤을 때 찰랑찰랑찰랑찰랑찰랑 그거 하지 마시라고 절도했겠죠.
예.
예. 그 모습이라고 합니다.
아, 그- 아, 그럼 제가 바뀌어야 되겠네요. 군자 삼변 중에 첫 번째, 아, 저를 보고 하신 말씀 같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바뀌세요. 네.
예, 알겠습니다.
또 그러니까 함께 걸을 때 저의 모습을 보세요.
예, 예, 아, 궁금하시대.
아, 저의 모습은 제가 고치고자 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디엔에이가 그러한 포스가 원래 디엔에이에서가 나오고 피가 그러한 군자의 피가 철철 흐르고 있기 때문에.
예. 어, 어, 그렇습니다. 아, 오늘 성령 선생님 고향에 와서 이 영상을 하다 보니까 그 저도 느낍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자부감을 느끼고 있으면 뼈대 있지 않습니까?
아, 뼈대 있는 집안, 예. 근데 이게, <laughs> 예.
예.
자, 두 번째는 뭐, 뭡니까?
또 두 번째, 이와, 이와 반대로 가까이서 볼 때는 또 온화한 면이 보여야 된답니다.
네네. 예, 예. 아.
따뜻한 면, 웃으면서.
예, 첫 번째는 멀리서 봤을 때 근엄한 모습으로 좀 반듯한 모습을 보여줘라.
근데 이제, 그렇죠. 반, 이게
근데 두 번째는 가까운 데서는 온화한,
온화한 모습, 미소 짓는 모습.
아,
그러니까 멀리서 보는 것은 뭐 근엄한 모습, 무게 잡아라는 게 아니라 봤을 때 바른 자세, 바른 자세에서 바른 마음이 나오니까 그렇겠죠.
예, 바른 자,
바른 마음과 바른 자세.
아, 그렇죠, 예, 아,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가까이 봤을 때 이렇게 미소 짓는 얼굴, 미소 짓는 얼굴, 온화한 마음. 어, 박식 선생 식사하셨나? 오늘 날씨 춥지? 이렇게 하면 정성을 다해서 악수 잘해줘.
예, 예, 예.
그러한 또 격려와 응원의 말이 그러한 온화한 면이겠지요.
아, 아, 그럼 성령 선생님 집처럼 포근한 그런 모습을 보여라.
그렇죠. 이렇게 포근, 네, 예, 포근한, 네, 예.
아, 그게 두 번째입니까? 아, 그럼 세 번째는 어떤 모습입니까? 세, 삼변이라고 하셨는데.
그 세, 예, 세 번째는 이제 다 누구나 있겠지만은 될 수 있은 말을 좀 논리정연, 아, 논리적인 말, 언변.
예, 예, 예.
그러니까 행설수설보다 논리정연하게 에, 말씀을 하시고 또 서론, 본론, 결론으로 <laughs> 가셔서 이렇게 표현의 방법을 했으면 좋지 않느냐 이런 것 같아요.
어, 아, 오늘 그게 군자?
그래서 삼변입니다.
아, 예, 어,
그래서 이제 결론적은 네. 사회생활을 한다.
예.
직장생활을 한다. 국가의 지도자가 된다. 또 사회의 지도자, 지역의 지도자, 이러한 사람이 되려면 에, 군자삼변을 좀 갖추고 엄격한 자기관리, 엄격한 자기관리에 부어라 마셔라 그러한 것도 어느 정도 자기 관리를 좀 하면서 그게 덕목이 되지 않을까, 리더십이 발휘되지 않을까.
아하, 이 세 가지. 오, 그렇죠. 아, 그게 군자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옳고 그름 판단이 중요하다.
예. 아,
이 군자 삼변이가 다 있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의 판단.
예.
예, 불의와 정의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중요한 것은 이건 또 어려운 말입니다.
좀 마음에 저도 새겨야겠네요. 아,
타관, 타관자엄이라.
아, 타관, 타관자음.
그거 한번 말씀해 보세요. 엄, 예. 제가 아까, 음, 그렇습니다.
<laughs> 사자성어가 조금 그러네요. 예, 타관자음.
좀, 어, 처음,
타는
네. 달을, 네, 그렇습니다.
타, 타인을 말하는 거죠. 타인에게는 타관, 관대해라.
그렇지요.
자는 스스로 자, 자기에게는 엄, 엄하라.
엄하라. 예.
타관자엄.
네.
<laughs> 제가
타인에게는 양보할 수도 있고, 배려, 배려할 수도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설득할 수 있고, 그렇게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소통과 배려를 가져야 되고, 엄수,
오늘 배웠습니다. 예. 아하, 그렇죠. 음, 오,
자엄이라는 것은 내 자신 아까처럼 관리 잘하면서 부어라 마시라 띵띵 띠리띵 하지 마시고 자기 관리 잘하시고, 때와 장소입니다. 모든 건 또 구분해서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러한 것이 우리가 군자삼변.
예.
예.
성경 선생님 군자 삼변이 아니라 정치인 삼변으로 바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정치하시는 분 이 삼변을 알아야겠네요.
정치 천하지 대본에서 또 하자면은 정자 삼변이라. 정자?
정정, 정치하는 자.
그러나 정치하는 사람, 정치하는 자, 정치 삼변으로 갑시다.
아,
우리 모두
예, 아, 감사합니다. 정치 삼변.
삼변.